이번 성경 번역가의 성경읽기 제칠 과에서는 제칠 일 창조, 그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A에서 전개되고 있는 하나님의 안식 선포의 신학적 의미에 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안식 선포는 제육 일 창조인 인간 창조 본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 말씀에 이어서 인간의 존엄성을 선포하고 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인간이 일의 노예가 아니라 일의 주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 선포된 인간 존엄성 선포의 연장선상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 우리는 인간은 왕과 같은 소중한 존재이며 하나님의 지상 대리자로 창조된 존재다라고 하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이 본문은 인간의 생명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며 인간의 모든 가치체계에서 최상위에 있는 것이 바로 인간 생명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천하보다 소중한 것이 바로 인간임을 선포한 말씀과 맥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이 일의 노예가 아니라 일의 주체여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련 내용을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본문 가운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 이하 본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제자들이 길을 내면서 밀이삭을 자르기 시작하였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어찌하여 이 사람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릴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너희는 읽지 못하였느냐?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밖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빵을 먹고 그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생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또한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여기 이십팔 절에서는 바로 이러한 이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주어진 참된 의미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식일 선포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의 인간 존엄성 선포의 연장선 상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 구원의 역사도 이러한 하나님의 인간 존엄성 선포를 거부한 이집트의 파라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의 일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출애굽 역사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의 절대성과 권능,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계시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기에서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억압받고 있는 백성들, 억압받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구해주시는 하나님, 약자의 고통에 동참하시고 그들을 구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 출애굽 구원의 사건도 인간 존엄성 선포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제칠 일 창조에 해당되는 안식일 선포 본문에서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나왔던 바라동사, 다시 말해서 창조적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 그리고 구원적 창조의 모습을 담고 있는 이 동사 바라가 여기서 두 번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과 사 절 A에서 반복됩니다. 자, 이렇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A 본문, 이 마지막 제칠 일 창조의 본문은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과 평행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창조적 구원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구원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히브리 본문을 잠깐 보시면 ויברך אלוהים את יום השביעי ויקדש אותו כי בו שבת מכל מלאכתו אשר ברא אלוהים לעשות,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맨 앞에 나오는 표현 ויברך אלוהים את יום השביעי, 하나님께서 제칠 일 일곱째 날을 복주셨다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ויברך, 바라크 동사, 축복하다, 복주다, 복을 선포하다, 복을 내리다라고 하는 아, 단어 바라크 동사의 피엘형 삼 인칭 남성 단수 미완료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바브 접속법, 바브 전환법에 의해서 이것은 완료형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칠 일 יום השביעי 제칠 일에 복 주셨다. 하나님께서 제칠 일을 복 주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ויקדש אותו כי בו שבת מכל מלאכתו אשר ברא אלוהים לעשות. 여기서 ויקדש라고 하는 말, קדש 동사, 거룩하다 또는 거룩하게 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קדש 동사의 피엘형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כי בו שבת מכל מלאכתו אשר ברא אלוהים 여기서 כי 왜냐하면 בו 바로 그날에 שבת 하나님께서 쉬셨기 때문이다. 어디에서부터? מכל מלאכתו 그의 일, 어떤 일인가? אשר ברא אלוהים לעשות 그가 하시던, 그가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쉬셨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날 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 한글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장 삼 절입니다. 이렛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으므로 하나님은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바라동사가 나오는 본문 창세기 이 장 사 절 A 전반부를 보시면 אלה תולדות השמים והארץ והיברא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אלה 보시면 이것들은 תולדות generations, 그래서 계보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이고요. 아, 이것은 뭐 계보, 내력, 어떠어떠한 일, 역사 이런 다양한 의미로 번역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아, 여기서는 이것이 일의 역사다. 다시 말해서 השמים והארץ, 하늘과 땅의 내력이다. 하늘과 땅이 지어진 때의 역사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 절 전반부, 다시 말해서 사 절 A에 해당되는 부분의 맨 마지막 표현, והיבראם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이것은 전치사 ב가 맨 앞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היברא라고 하는 표현, 바라동사의 נפעל 부정사 연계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맨 마지막에 대명접미사 암이 붙어서 그들이 창조되던 때에 하늘과 땅의 역사는 이러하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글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의 일은 이러하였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장 사 절 B에 해당되는 부분, 후반부에 해당되는 부분이 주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실 때에 이렇게 표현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 장 오 절 이하의 본문과 연계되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칠 일 창조 본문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A 이 부분에서 이 창조적 구원 또는 구원적 창조의 내용을 담고 있는 바라동사, 이 동사가 두 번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에서 우선 한번 언급이 되고 그 다음에 사 절 A에서 이 바라동사가 다시 한번 반복되면서 바로 창조적 구원의 하나님, 구원적 창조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동시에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여기에서 이미 바라동사, 창조하다, 구원적 창조의 의미, 창조적 구원의 의미를 담고 있는 히브리 동사 바라가 먼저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서두와 말미, 프롤로그와 에필로그에서 이와 같이 병행을 이루면서 문두, 문미 병행구를 형성을 하고요. 그 내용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칠 일 창조, 다시 말해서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A의 본문, 여기에서도 이 창조는 구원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언급되어 있는 제칠 일이라고 하는 말, 하쉐비이, 그리고 안식, 안식하다라고 하는 말, 샤바트, 아, 이러한 표현들이 아, 이 구원이 그 중심 내용인 이 출애굽기의 여러 중요 본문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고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아, 관찰할 수 있고, 그런 차원에서 아, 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원적 의미를 지지해주는 아, 그런 증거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표현은 십계명에서 물론 언급되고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 여기서 전개되는 제이법의 결론부, 아, 다시 말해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사이에서 언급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의 서두에서도 나옵니다. 이와 같이 전체적으로 이 하슈비를 포함한 아, 샤바트 아, 또는 바라 아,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A의 말씀은 구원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본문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돼서 저의 논문 창조기사 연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제도에 담겨져 있는 윤리적 신앙적 의미, 이것은 공평과 공의와 사랑을 삶 속에서 실천한다라고 하는 것을 내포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도외시한 안식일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의적으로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사람을 정결하게 할 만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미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선포된 내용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하신 말씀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 이하 본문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공평을 지키며 공의를 행하여라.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의가 곧 나타날 것이다. 공평을 지키고 공의를 철저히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않는 사람, 그 어떤 악행에도 손을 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비록 고자라 하더라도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하고 나의 언약을 철저히 지키면 그들의 이름이 나의 성전과 나의 성벽 안에서 영원히 기억되도록 하겠다. 아들, 딸들을 두어서 이름을 남기는 것보다 더 낫게 하여 주겠다. 그들의 이름이 잊혀지지 않도록 영원한 명성을 그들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사, 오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비록 고자라 하더라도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하고, 다시 말해서 공의와 공평을 실천하면, 나의 언약을 철저히 지키면 그들의 이름이 나의 성전과 나의 성벽 안에서 영원히 기억되도록 하겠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 안식인의 정신, 안식일의 명령과 가르침, 정의와 공평과 사랑을 실천하는 것, 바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실천하며 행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역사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중요성을 강조하실 때 의도했던 뜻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사람을 치유하는 사랑과 공의의 실천은 당연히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날은 제칠 일에 곧 마지막 날에 완전수로 표시됩니다. 창조를 완성한 날입니다. 창조의 결정적 의미를 가진 날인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의하면 하나님은 이 날을 복주셨다 이렇게 얘기하죠. ויברך אלוהים את יום השביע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날을 생명력이 충일한 날로 만드신 것입니다. 이날 인간은 쉼을 통해서 생명력을 충전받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력은 쉼과 함께 예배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날을 이처럼 소중하고 거룩한 날로 구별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 헤셸은 그의 책 안식, The Sabbath라고 하는 책에서 이 제칠 일 안식을 하나님 창조의 목적으로 봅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최초의 거룩성을 부여한 날이 바로 이 안식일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은 내세의 영원한 안식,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미리 맛보는 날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브라함 헤셸은 제칠 일에 창조의 모든 것을 마치셨다는 히브리어 표현이 당연한 것으로 수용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헤셸은 쉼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해와 성경의 안식에 대한 이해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안식을 주간의 일과 노동을 위한 준비로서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와 반대로 성경에서는 주간의 모든 삶과 일이 그 창조의 마지막 목적인 안식일을 위한 것이며, 그리고 안식일을 향해서, 그리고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주간은 안식일을 위한 준비의 날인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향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주간에 일을 하며 바로 이 안식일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이 갖는 특별한 성경적 의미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신부처럼 소중하고 사랑스럽고 귀한 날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시간 속의 성소로 봅니다. 안식일은 조화와 평화를 이루는 날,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루며, 그리고 인간 내면의 평화를 이루고 만물과 평화를 이루는 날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 날은 논쟁이라든가 분냄이라든가 근심, 걱정 또는 불평의 날이 아니라 은총과 평화와 사랑 속에 보내야 하는 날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기본 정신이다라고 보는 것이 아브라함 헤셸의 견해입니다. 바로 이 아브라함 헤셸의 해석은 우리의 교회와 삶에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주중의 삶과 일은 바로 이 주말, 바로 이 안식일을 위한 것입니다. 바로 주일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날이 바로 거룩한 날, 성일입니다. 물론 우리 기독교인들은 주일이 부활의 날이며 이제 새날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 이후의 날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된 이 종말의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한 매 순간이 거룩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매 순간을 우리 모든 성도들은 거룩한 시간으로 만들어가고 채워가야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헤셸에서 우리는 현실의 삶과 주일의 삶과의 괴리라고 하는 모순적 현실에 대한 대안으로서 주일의 삶을 목적으로 그리고 목표로 해서 주중의 삶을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당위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주일만 교인이고 나머지 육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주일 성도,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우리 신앙의 오래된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신학적 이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레위기 십일 장에 언급되어 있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구별해서 정한 짐승을 먹을거리로 삼아야 한다는 명령에도 내포되어 있는 가르침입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우리가 레위기를 공부할 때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